안녕하세요. 세상 돌아가는 소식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일 분 시작합니다. 충격. 백종원 더본코리아가 검찰에 송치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더본코리아가 농지법과 축산물위생관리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겨졌습니다. 외국산 원료를 사용해 된장을 생산하고 농지에 있는 창고를 불법으로 사용했다는 의혹인데요. 여기에 바비큐 축제에서 돼지고기를 상온으로 운송했다는 위생법 위반 혐의까지 추가됐습니다. 잠깐, 아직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논란이 됐던 농약 분무기로 소스를 뿌린 건 무혐의 처리됐고요. 미검사 그릴 사용과 급식소 산지관리법 위반 혐의도 공소시효가 만료됐다고 합니다. 과연 검찰 수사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백종원의 요식업계 신화에도 영향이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세상이 바뀌는 소식. 내일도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매일 중요한 뉴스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일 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